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죽음의 함대의 힘을 모아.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시스템 온라인. 명령을 이수시를 물고 보급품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아, 입이 없어 이쑤시개는 어렵겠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다.
아니, 무슨 일입니까, 이고님? 명령 확인. 말씀만 하십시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고님. 명령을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알겠습니다. 센서와 최적화 지역입니다. 명 무슨 일이죠? 듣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명령에 따
은폐는 약한 자들만 어차피 없애.
스러운 너희 저가 진화를 마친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명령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진화 완료.
어떻게 할까요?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알겠습니다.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가증스러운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이 수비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안녕, 최고의 친구. 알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어떻게 할까요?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그 명령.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리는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우린 곧 적을 압살할 것이다.
이건
망간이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psionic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혼종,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전투를 벌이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내 구조 너보단 잘 싸워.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센서가 직접 파악. 듣고 있습니다. 네? 무슨 일이죠? 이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다.
제가 승리했습니다. 그대들의 지원이 효과가 있었군요. 그 전술을 잘 기억해 놓겠습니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직접 도전할 날을 대비.